구의 방정식입니다. 자, 구의 정의는 뭐죠? 자, 공간상에 있는 한 점에서 결국 뭐예요? 일정한 거리의 점들이죠. 자, 그러면 우리는 공간 결국 알 수 있는 건 한 점은 중심이고 일정한 거리는 반지름이 되겠네요. 자, 그럼 좌표 공간에서 구의 방정식 하는데, 자, A와 B가 서로 뭐라고요? 지름의 양끝이래요. 이렇게 구가 있으면 여기에 A가 있고 여기에 B가 있을 때 식을 정리할 때 지금처럼 원래는 x 제곱일 텐데 x, x-1, y x2, 그 다음에 y도 마찬가지고 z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네요. 일단 공식만 확인해 보세요. 그 다음에 구에 접하는 평면의 방정식 되어 있죠. 결국 뭐냐면 이렇게 평면이 있는데 이렇게 구가 있죠. 자, 그러면 결국 평면의 방정식은 뭐가 필요하죠? 보니까 우리가 알지만 한 점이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뭐가 필요해요? 법선이 필요하죠. 자, 그럼 한 점은 뭐가 될까? 접하고 있으니까 우리가 접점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나서 법선의 방정식이 뭐가 되냐면 중심에서부터 여기 접점까지 보니까 왜에서 접한될까? 이게 A라는 점이 있다고 치면, 자, 중심이 O라고 하면 OA의 이 방정식이 결국 뭐가 돼요? 우리가 알는 법선의 방정식이 되겠죠. 자, 그래서 A라는 점에서부터 지금 보니까 요 구는 중심이 얼마죠? 중심이 0, 0, 0이니까, 아, 결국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법선의 방정식은 결국 뭐가 돼요? 자, OA라는 벡터가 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우리는 요거를 법선의 방정식으로 법선 벡터 쓰시고, 그 다음에 접점을 지나는 정리 좀 요렇게 나와서 x끼리, y끼리, z끼리. 그래서 마치 우리가 있던 접점이 주어져 있을 때 직선의 방정식 구하는 거랑 똑같죠. 근데 지금은 x, y, z니까 평면의 방정식입니다. 자, 구의 방정식 넘어갈게요. 자, 구의 방정식은 지금 것처럼 공간상에 있는 한 점에서 일정 거리 점들의 집합이고, 정리해주면 다음처럼 이렇게 되죠. 그래서 중심은 어떻게 되냐? 중심은 x1, y1, z1이 되고, 그 다음에 반지름은 r이 되겠죠. 됐습니까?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처럼, 자, 아래쪽에 나와 있는 것처럼 지름의 양 끝점이 A와 B로 주어진다면 원의 성질에 의해서 어떻게 돼요? P라는 점은 A, B를 이루고 있는 모든 삼각형은 참 뭐가 된다? 수직이 되겠죠. 그래서 AP랑 BP는 결국 항상 뭐가 돼요? 수직이 돼요. 왜? 우리가 원을 보시면 원의 지름을 갖게 되면 어떤 점을 지나든 요 점은 항상 수직이 되는 거랑 똑같은 개념입니다. 근데 공간상에 있으니까 이것들을 좀 더 표현할 때 지금처럼 이렇게 원으로 표현할 수 없고 다른 공간적으로 표현할 수가 있겠죠. 그럼 정리해 주시면 우리는 PA라는 벡터와 PB라는 벡터가 있죠. 왜? AP랑 BP니까. 요 벡터를 P-A와 P-B를 각각 내적했을 때 뭐가 된다? 0이 된다. 그래서 우리는 결국 다음같이 이렇게 두 점을 지날 때 공간상에 있는 두 점이 서로 지름의 양끝이라면 다음 같은 방정식을 나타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양끝점이 주어지면 바로 어떻게 해요? 이렇게 만들어낼 수가 있으면 훨씬 더 구의 방정식을 구하기가 쉽겠죠. 우리가 이제 이렇게 주어져 있을 때 구의 방정식을 구하고 싶다면 당연히 우리는 x-x1, y-y1 제곱, z-z1의 제곱 equal r의 제곱 이런 꼴로 만들어주시면 중심과 반지름을 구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밑에 보시면 두 점이 결국 지름의 양끝점일 때 다음과 같은 식이 되는 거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구와 평면의 위치관계네요. 자, 넘어가시면 구와 평면의 위치관계는 지금 보신 것처럼 평면에서 구가 둥둥 떠 있을 수도 있고요. 평면에 접할 수도 있고요. 지금처럼 평면의 단면이 잘릴 수가 있는데 이 단면의 모양은 뭐가 될까요? 당연히 원이 되겠죠. 자, 그래서 우리는 공간상에 특히 이렇게 접하게 되면, 자, 일단 하나의 특이한 점을 잡았죠. 어떻게? 0, 0, 0이 중심이 원점인 방정식이죠. 자, 중심이 0, 0, 0이고 A라는 점은 x1, y1, z1이니까 우리는 결국 OA라는 벡터와 그 다음에 뭐가 돼요? AP라는 벡터. 자, 보실까요? OA라는 벡터와 AP라는 벡터가 지금 우리가 서로 수직하기 때문에 내적값이 0이 되겠죠. 자, 그러면 OA는 x1, y1, z1. 그 다음에 AP라는 벡터는, 자, AP라는 벡터는 OP-OA가 되니까 다음과 같이 나오겠죠. 그래서 두 개를 곱하면, 자, 여기 정도까지만 기억하셔도 돼요. 근데 우리가 이렇게 넘어가 보니까, 이렇게 좀 더 기억하기가 좋게 됐네. 그럼 결국 우리가 주어져 있는, 자, 요 방정식을 이렇게 결부시켜 보면 x의 제곱 대신에 뭐가 된 거야? x1 곱하기 x, y의 제곱 대신에 y1 곱하기 y, z의 제곱 대신에 z1 곱하기 z가 된 거라고 봐도 알겠죠. 우리가 예전에 2차 곡선에서 접점이 주어져 있을 때 직선의 접선의 방식을 구하는 거랑 비슷한 내용이죠. 공간상에 있는 원은 당연히 접선이 평면으로 표현할 수도 있겠네요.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구의 평면에서 교선이 원이 됨을 알 수 있다라고 돼 있죠. 잘리면. 그렇다면 우리는 이 교선을 통해서 이렇게 쭉 정리를 하는데, 자, HP를 구하는 이유는 뭐예요? 결국 보니까 이렇게 결국 원일 때 원에 뭐가 된다? 원의 반지름이 되겠죠. 됐습니까? 자, 그래서 우리가 원의 반지름을 구하는 여기 얘가 들어가 있죠. 어떻게 돼요?
구의 방정식이 있고 평면에 생기는 원이 있을 때 반지름을 구해보자. 그럼 대충 약식을 그리세요. 자, 어떻게? 이렇게 그린 것보다 어떻게? 원이 있고 이렇게 잘렸다 이렇게 그리시면 좀 더 이해하기 편하실 겁니다. 그럼 중심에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반지름이니까 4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중심에서부터 평면까지 요 길이는 어떻게 구하냐? 우리가 알고 있는 내용 있죠? 어떻게? 지금 보시면 평면의 방정식이 주어져 있으니까 x 그 다음에 플러스 2y 마이너스 2z 그 다음에 넘어가면 플러스 1 이퀄 0이 되죠. 이 평면에서부터 지금 보니까 중심이 얼마인가 했더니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 0, 3이 되죠. 그러면 거리를 구하신다고 치면, 자, 루트, 자, 1은 제곱, 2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2의 제곱 됐어요. 그 다음에 절대값 x 대신에 마이너스 4니까 마이너스 4, y 대신 0이니까 0, z 대신에 3이니까 마이너스 6, 그리고 플러스 1까지 붙여주시면 요건 뭐가 되냐? 1하고 4하고 4니까 9니까 3 될 거고, 자, 마이너스 4, 마이너스 1이니까 얼마가 돼요? 여기는 절대값 붙였으니까 9가 되니까 3이 되겠네요. 그래서 요 길이가 얼마가 돼? 3이 되겠죠. 그럼 우리는 요 반지름 길이는 이렇게 수직이니까 뭘 이용해서 피타고라스를 이용해서 구할 수가 있겠네요. 4의 제곱은 우리가 이걸 r이라고 한다면 r의 제곱 플러스 3의 제곱이니까 r은 양수만 되니까 얼마? 루트 7이 나오겠죠. 그래서 우리가 간단하게 그림을 그려서 이해하시면 좀 더 쉽게 풀 수 있고요. 여기서 보신 것처럼 자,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는데 한 평면에서 한 점까지 거리를 구하는 공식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앞에 설명했으니까 다 알고 계시겠죠? 꼭 기억하세요.